43페이지 274번부터 보겠습니다. 점 A와 원 위의 점 P에 대해서 선분 AP의 중점이 나타내는 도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중점이 나타내는 도형. 자, 이 중점을 우리는 뭐라고 할 거냐면 x, y라고 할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지금 A는 정해져 있고 P를 우리가 모르는 거잖아. P 좌표를 우리는 구해야 되겠어. 중점이 x, y를 했으니까 중점에다 2 곱해서 빼면은 P가 나오겠지. 그래서 2x-2, 2y 플러스 1. 자, 얘가 뭐가 된다? P가 되는 거야. 자, 그럼 P는 어디 위에 점? 이 원 위에 점이다. 어떻게 해야 돼? 대입을 해야겠다 이거야. 자, 대입을 하면 2x 제곱. 자, 이렇게 됐고 넣으니까, 자, 얘는 넣으니까 어떻게 돼? 더하기 2y 플러스 2의 제곱은 4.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x제곱 4x제곱 더하기 얘도 2를 묶어내서 4y 플러스 1의 제곱은 4. X제곱 더하기 y 플러스 1의 제곱은 4로 다 나눠서 1이 되는 거야. 자, 반지름이 얼마가 되겠어? 반지름 r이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둘레 길이는 어떻게 돼? 2파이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지? 자, 그럼 이번엔 275번. 두 점에 대해서 AP제곱 더하기 BP제곱은 16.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 자, 우리 P가 나타내는 도형이다. 자, 그럼 P를 우리는 x, y. 자, 우리가 마지막에 구해야 되는 걸 항상 x, y로 두고 하는 거야. 알겠죠? 자, AB, AP제곱 더하기 BP제곱, AP제곱 식 그대로 따라서 하는 거야. AP의 제곱, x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왜 제곱 루트 필요 없죠? 자, 더하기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얼마? 16이다. 자, 그럼 전개를 할게요. X제곱 더하기 6x 플러스 9 더하기 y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16은 0. 자, 그래서 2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y제곱, 그 다음 x끼리 플러스 4x, y는 없잖아, 그지? 자, 그래서 9 그리고 1, 10, 그 마이너스 6은 0이 되는 거야. 자, 2로 나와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0. 자, 그럼 이거 다시 바꿔주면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나오는 게 1. 자, 그 다음 더하기 3. 얼마? 4가 될 수 있다. 답은 몇 번? 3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이거 같은 경우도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거야. 시키는 대로. 알겠죠? 자, 276번 두 점으로부터 거리비가 3대 1인 점 P에 대해서 삼각형 PAB 넓이의 최대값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했어. 자, AB로부터 거리비가 3대 1이라고 했지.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거리가 3대 1이라고 했으니까. 자, 식을 어떻게 적어? AP, AP, AP 대 BP는 3대 1이다. 자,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걸 적으면 AP는 3BP, 내항과 외항의 곱이 같다. 자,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식이 나오겠지? 자, P를 우리는 x, y라고 해놓고, 자, 어떻게 하면 되겠어? 식을 적어주면 되겠다. AP 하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루트는 3 곱하기 루트, 자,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자, 이렇게 된 거야. 양변을 제곱을 하게 되고, 제곱하고 풀어주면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4 더하기 y제곱. 자, 얘는 9가 되겠지. 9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더하기 y제곱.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쪽으로 넘어갈게요. 이쪽에 또 숫자가 양수가 되니까 이쪽으로 넘어가서 8x제곱. 자, 그리고 플러스 8y제곱. 자, 4x는 넘어가서 36에 4를 또 빼니까 얼마가 돼? 마이너스 40x. 자, 그 다음에 4, 9, 36. 4를 넘어서 빼면은 얼마가 되지? 더하기 32는 0. 자, 이렇게 됩니다. 자, 8로 나눌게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4는 0. 자, 이렇게 되겠지. 그죠? 자, 그럼 얘는 뭐가 돼? 원방이잖아. 원방. 자, 원방이야. 그러면 AB가 이렇게 있어. AB가 이렇게 있는 거야. AB가 있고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최대 넓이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 높이가 제일 높은 거. 제일 위에 있는 여기가 최대 높이가 되는 거야. 최대 넓이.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얘가 어디 지나가냐? 자, 얘는 AB를 기준으로 해서 3대 1이기 때문에 자, 요 3대 1, 뭐 3대 1. 자, 이렇게 돼 있다. 요렇게 원을 요렇게 지나가게 되는 거야. 요렇게. 자, 그럼 뭘 구하면 돼? 반지름 길이가 높이. 반지름. 여기 R이 높이가 되겠다는 거지. 알겠죠? R이 높이야. 자, 그럼 R을 구해야겠네. X제곱. 가로 왜 했지?
다시요. X제곱 더하기 아니 x가 있구나. 자, x 마이너스 2분의 5의 제곱 더하기 y제곱. 자, 이거는 제곱하니까 4분의 25 마이너스 4. 자, 그래서 얘는 빼니까 어떻게 돼? 16, 9, 4분의 9가 되겠지. 그죠? 자, 4분의 9. 그래서 반지름 R은 얼마가 된다? 2분의 3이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되지? 둘의 길이, AB 길이는 얼마? 4잖아. 4 곱하기 2분의 3 나누기 2. 얼마가 되겠어? 답은 3. 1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277번 보겠습니다. 두 원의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했어. 두 원의 공통현, 두 원의 공통현의 길이, 요거 길이 구하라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 뭐부터 구해야 돼? 공통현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야 돼. 자, 왜냐? 그림 그려보면 중심에서부터 거리, 그리고 자, 요거 반지름, 두 원 다 필요 없어. 하나, 반지름 하나, 그리고 한 중심에서 거리. 자, 이런 피타고라스가 그려져서 어떻게 돼? 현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 그러려면 우리는 일단 하나 반지름 요 식으로 하면 되잖아. 얼마? 3이고 중심 0,0. 자, 그리고 직선의 방식이 있어야 우리는 거리를 구하겠지. 자, 그래서 직선의 방식이 필요한 거야. 알겠죠? 자, 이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9가 돼서 9는 0 이렇게 바뀌겠지? 둘이 뺍니다. 자, 빼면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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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니까 마이너스 4x. 자, 그리고 마이너스 3y. 자, 얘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10은 0. 4x 더하기 3y 플러스 10은 0. 자, 이게 지금 뭐다? 요 직선의 방정식인 거야. 자, 그럼 0,0하고 거리를 구하게 되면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루트 분의 절대값 10. 자, 그래서 얘는 5니까 2가 되겠지. 자, 요 반지름, 요거 중심거리는 2가 되는 거야. 3, 2, 9 빼기 4. 얼마? 루트 5. 절반이니까 곱하기 2를 해서 2 루트 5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278번 두 원의 교점을 AB라고 할 때 사각형 OA, O-B. 자, 이거 넓이를 구하라. 자, 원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중심, 중심. 자, 요거 넓이를 구하라 이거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알겠어? 자, 이거 넓이. 자, 그럼 여기 한 원의 반지름 2. 자, 이 원의 반지름은 얼마? 2. 둘 다 2지. 그죠? 자, 그러면 2, 2 나왔고, 이렇게 반으로 쭉 잘랐을 때 우리 어떻게 되겠어?
하나씩 넓이를 구하면 되는 거야. 자, 요 길이는 어떻게 돼? 요거는 0,0. 자, 얘는 얼마가 되겠어? 1,1이죠. 자, 0,1에서 1,1까지 얘는 어떻게 돼? 루트 2가 되는 거야. 루트 2. 알겠죠? 자, 얘들은 또 루트 2야. 자, 그럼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 싹 다 구해서 우리 넓이를 구하자 이거지. 알겠죠? 자, 이게 직각이다 이런 것도 몰라? 알 수가 없어. 왜? 1대1대 루트 2 안 되잖아. 그지? 자, 이렇게 우리 딱 나왔어. 그 다음에 어떻게? 자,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는 구해야겠다. 자, 직선의 방정식 구하려면 우리 어떻게 하죠? 이것도 전개를 좀 해야겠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 마이너스 4는 0. 자, 그래서 이것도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는 0. 자, 둘이 뺍시다. 빼면 2x 더하기 2y 마이너스 2는 0. X 더하기 y 마이너스 1은 0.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럼 얘랑 0,0이랑 거리 구하면 어째 되겠어? 거리 구하면, 자, 얘랑 0,0이랑 거리 구하면, 자, 1제곱 더하기 1의 제곱 루트 분의 마이너스 1, 절대값 마이너스 1. 자, 그래서 어떻게 돼? 루트 2분의 1. 자, 이렇게 나오겠지? 자, 여기가 루트 2분의 1이야. 그럼 요거 현의 길이 구할 수 있어. 4 빼기 루트 2분의 1. 자, 4 빼기 2분의 1. 그러면 어떻게 되죠? 2분의 7이지. 2분의 7. 자, 2분의 7이니까 루트 2분의 루트 7. 2분의 루트 14. 자, 그럼 요 전체 요 길이는 얼마? 루트 14가 되는 거야. 자, 그럼 그거 다 구할 필요 없어. 자, 요거 넓이 하나 구해서 곱하기 2만 하면 되거든. 자, 그래서 2분의 루트 14 곱하기 루트 2 해주면은 우리 어떻게 되겠어? 넓이가 구해지겠죠. 그죠? 자, 그래서 넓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7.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어? 자, 그래서 요거 넓이 구한 다음에 곱하기 2만 하면 돼. 알겠죠? 자, 그 다음 279번. 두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5, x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1의 제곱은 4. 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넓이가 최소인 원. 자, 두 원의 교점을 지난다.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여기야. 요거. 요게 제일 작은 거야. 요 원이. 자, 뭐다? 교점을 지름으로, 지름이랑 끝점으로 하는 원이 최소원이 되는 거지. 알겠어? 자, 그럼 우리 요 교점의 지름 요게 양 끝점.
넓이가 최소인 원의 넓이를 구하라 이랬으니까 중심 아무거나 잡아놓고, 자, 뭐 이걸 0,0이라 합시다. 보이기 좋으니까. 자, 여기 루트 5가 되겠죠? 거리를 구해주면 현의 길이, 반지름 길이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반으로 딱 나눴으니까 반지름 길이. 그럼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지. 자, 그럼 요 직선의 방정식 한번 구해볼게요. 직선의 방정식 요거 전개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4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 마이너스 4는 0. 자, 그리고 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5. 자, 이거에서 어떻게 둘이 뺀다는 거야. 알겠죠? X제곱 없애고 y제곱 없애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플러스 2y. 자, 요 4, 4 없어지고 나니까 플러스 1 남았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0. 자, 그래서 마이너스 2로 나오면 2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0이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얘랑 누구? 0,0이랑 거리를 구해야겠다. 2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루트 분의, 자, 0, 0 넣어서 3. 얼마? 5분의 3 루트 5. 자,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럼 요거 우리 제곱해서 어떻게 빼면, 자, 제곱하니까 5 5 마이너스 얼마야? 5 마이너스, 자, 5분의 9겠지. 아, 5 마이너스 5분의 9. 5 마이너스 5분의 9. 자, 하면 얼마가 되죠? 요 반지름의 제곱이 되는 거야. R의 제곱. 자, 그래서 요거 빼니까 어떻게 돼? 5, 25, 25 빼기 9니까 5분의 16. 5분의 16 파이. 자, 하면 끝나겠죠. 자, 그 다음 280번. 두 원의 공통인 현의 길이가 2루트 5다. 자, 양수 K값은, 자, 공통인 현이라고 하면 이렇게 두 원이 나왔을 때 요 공통현, 요게 지금 2루트 5인 거야. 자, 그럼 우리 요거 중심에서 딱 수직으로 내리면 요게 어떻게 돼? 절반 루트 5가 되겠지. 자, 그 다음 여기 요거 한 원의 반지름이 될 거고. 그죠? 자, 거꾸로 찾는 거야, 이제. 알겠어? 자, 거꾸로 찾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일단은 중심 하나를 먼저 한번 찾아봅시다. 중심. 알겠지? 중심. 자, 중심을 요걸로 찾아볼게요. 자, 요거는 K가 있으니까 좀 보기 싫어. 얘로 찾을 거야. 자, 얘로 찾으면 어떻게 되겠어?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자, 1 더하기 4 마이너스 4. 그래서 얼마? 중심은 마이너스 1,2. 자, 그리고 반지름은 얼마다? 1. 그죠? 자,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 요 길이. 요 길이.
요거 플러스네. 9. 그래서 여기는 3이 되겠지. 그지? 자, 요 길이는 9 빼기 5 얼마? 4. 그래서 얼마가 되겠어? 2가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우리 뭘 구해야 되냐? 요 직선 구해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야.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할 거니까 둘이 어떻게 하겠어? 빼겠죠? 둘이 뺀다. X제곱, x제곱, y제곱, y제곱 없애고 빼니까 8x. 자, 빼니까 얼마? 플러스 6y. 자, 그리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k. 0. 이렇게 되는 거야. 자, 2로 나눠서 4x 플러스 3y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는 0. 자, 그러면 마이너스 1,2랑 거리 구할 거야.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루트 분의, 자, 마이너스 1 넣어서 마이너스 4 플러스 2 넣으니까 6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 절대값. 자, 얘가 얼마다? 2가 돼야겠지. 그죠? 자, 그래서 이거 5잖아. 10. 자, 이거 계산하면 이건 다 없어져. 절대값 k는 얼마? 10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양수 k 값은 얼마다? 답은 10. 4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좀 복잡하지? 근데 선생님 어떻게 했어? 전부 다 그림을 그려서 풀었어. 자, 그림을 그려보면 우리가 만화책을 볼 때 이해가 더 쉽듯이 그림을 그리면 우리 문제 풀이하는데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원방 문제 풀 때 어떻게 한다? 그림을 한번 그려서 예상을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자, 그럼 우리 문제 풀 때 그림 그리는 거 습관 꼭 필요하겠죠? 자, 그걸 우리 생각하면서 문제 또 다시 한번 더 풀어보도록 하세요.